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 엄마입니다. 예, 아이가 평상시에 유순한데 학원 가기 전에 숙제를 다 못했거나 수행평가 전날인데 뭔가를 안 가지고 와서 시험 준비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면 소리 지르고 화내고 방에서 공 던지고 삼십 분 정도 난리가 납니다. 다시는 공부를 안 하겠다는 등 시험 필요도 없는 거 왜 보냐는 등 막 불평을 쏟아냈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서 화를 푸는 스타일인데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지고요. 이, 삼 일에 한 번꼴로 나타나고요. 이제 원래 좀 예민한 아이고 작은 일에도 신경질적으로 반응하고 그래서 좀 그랬던 아이인데 뭐 이렇게 부정적인 말들을 많이 하는군요. 오늘은 되는 일이 없어, 최악이야. 마음이 따뜻하고 착한 아이인데, 어, 이렇게 하면은 짜증이 나는 일이 있으면 대처를 못한다고 하셨는데 이럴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어, 기다려주고 괜찮다 이야기도 해주고 다독여주지만 자기 화에 못 이겨 멈추지 않고 결국엔 저도 화가 나서 한마디 하고 나가버립니다. 자리를 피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화내는 걸 매번 받아주고 감정을 들어주는 게 좋은 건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자주 반복되니 가족 모두가 지치네요. 이제 화가 나면 외할머니한테 전화해서 꽤 전화해서 자, 엄마가 자기를 짜증나게 한다고 합니다. 문제가 심각한 듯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아, 이게 좀 문제 복잡한 면이 있습니다. 우선은 뭐 시간이 지나면 풀리니까 그 자체가 심각한 거는 아니기는 한데, 이제 이게 중학교 일 학년 사춘기를 들어가니까, 어, 이런 현상이 조금 더 도드라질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어, 이 기본 저는 원칙은 기다려주고, 음, 이야기를 들어주고, 근데 그게 다독여 주실 건 없어요. 뭐 이게 무슨 말을 해도 화가 나는 거기 때문에 뭐 다독여 준다기보다도 아, 그랬구나, 그래서 네가 지금 이렇게 화가 났구나 하고 그냥 어떡하지 하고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저기서 얘기하는 뭐, 어, 시험은 왜 보냐, 공부할 필요도 없다, 뭐 이런 얘기에 일일이 답변을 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내가 화가 났다라는 그냥 상징을 나타낸 표현이지 이게 정말 말뜻을 가진 말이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에 말을 자꾸 이 받아주면 이제 말꼬리에 말꼬리를 잡고, 어, 얘기가 이제 또 확산이 되는 거죠. 불이 옮겨 붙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조금 혼자 있을 시간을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어디는 선을 넘으면 안 되냐면 이제 공을 던지는 게 아니라 물건을 던진다든지, 또 이렇게 동생이나 가족의 다른 사람을 괴롭힌다든지, 뭐 또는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을 뭐 이를테면은 밤늦게 나가려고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 거는 제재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네가 화난 것은 알겠지만 이 시간에 외출하는 거는 할 수 없어 라고 이제 선을 그어주셔야 되고, 네가 화가 난 건 알겠지만 그렇다고 동생을 때리는 건 잘못된 일이야. 물건을 던져서 부수는 건 잘못된 일이야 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좀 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그 오히려 그렇게 선을 그어주면 뭐 씩씩거려도 거기서 이렇게 서서히 사그러드는 경우가 사실 더 많고요. 이제 그 선을 넘어서 아이한테, 아이가 엄마한테 더 공격을 한다거나 한다면 이 부분에서는 전문가의 상담을 좀 받아보실 예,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가 그렇게까지 민감한 이유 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찾아봐야 하기 때문이죠. 예. 자, 참 이 질풍노도의 시기를 들어가는 아이를 두신 어머님 입장에서 참 걱정이 많이 되실 만한 그런 사연입니다. 자, 또 다음 사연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아, 두 살, 세 딸의 엄마인데 둘째가 뭔가 요구가 들어지지 않으면 떼쓰고 징징대면서 얘기하는데 이걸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어, 징징대고 떼써서 들어주시지 않으셔야 됩니다. 예, 그게 우선 첫 번째입니다. 뭐 사연이 간단하니까 저도 답변을 좀 포괄적으로 드리게 될 것 같은데, 예, 그 징징대면서 얘기하는 게 듣기 싫어서 야단치시지도 마시고요. 듣기 싫어서 들어주시지도 마십시오. 오히려 어쩌다 한번 덜 징징대거나 안 징징대고 얘기할 때 아주 민감하게 반응해 주시면서 그때를 칭찬해 주시는 것, 이게 아이가 그런 행동을 예, 고칠 수 있는 올바른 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질문도 보죠. 음, 초등학교 일 학년 여자아이를 둔 엄마인데 어, 학교 정서행동 특성검사에서 집중력 부진이 높이 나와서 관심군이 되었다라고 해서 심층평가를 권장한다고 했는데, 아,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 상황이었다고 아이는 얘기했고 지금 그 아이는 놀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우선 뭐 이 아이가 본인은 단짝 친구랑만 놀고 오히려 너무 붙어 다녀서 걱정을 한다라고 하셨는데, 왕따보다 망통하는 친구가 있는 게 나은 것 맞는데, 제가 이렇게 경험적으로 보면 이게 한 명이면 좀 위험해요. 그 친구가 전학을 갈 수도 있고 마음이 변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제일 친한 친구가 있는 거는 피할 수 없지만 그래도 상당히 친한 친구가 한 명 정도는 더 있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음, 너무 그 달걀을 한 바구니에는 담지 않도록, 너무 여러 바구니에 포트폴리오를 만들 건 없지만 한 바구니에는 담지 않도록 하는 게 좋고요. 어, 뭐 정서 특성 검사 집중력 부족하다 그러면 어머님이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 그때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랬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부정하고 싶으셔서 그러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원래 그 저런 검사는 저희가 선별검사라고 하죠. 즉 선별검사에서 무언가 높게 나왔다고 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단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번 찾아가서 찬찬히 검사를 해봐라 라는 거거든요.
그런 권고를 받았을 때 검사를 안 해보는 것도 저는 때를 놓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한번 시간을 내셔서 그런 평가도 받아보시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